내 이름은 코키 고등학교 (2학년) 토요일 밤엔 미친듯이 폰 게임을 하고 일요일엔 오후까지 늦잠을 잔다. 언니가 해결해 줄게. 어떡해? <laughs> 인터넷 검색 기로 봐야지. 누돌님 제발 하지 마십시오. 흠, 그 빠살라 있었구나. 다행이다. <laughs> 아, 아, 안녕 에리카. 아직 6시밖에 안 됐네. 벌써 6시인 거라고. 밤에 뭘 했길래 지금까지 자는 거야? 이상한 짓 하지 말고 빨리빨리 자. 밤 게임한 것 뿐이에요. 천사처럼 귀여운 내 동생 이름은 에리카 초등학교 4학년이다 그리고 악마처럼 무서운 우리 누나 이름은 아리사 대학교 1학년 사실 이 둘은 내 친형제가 아니다 얼마 전까지 난 외동이었다 자 여기서 문제 외동이었던 나한테 왜 갑자기 누나랑 동생이 생겼을까요 네 바로 부모님이 재혼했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로 평범했던 일상이 완전히 달라졌다. 이런 새벽부터 뭐하고 놀려고? 밖에 나가자. 지금 문연 데도 없어. 있어. 24시간 여는 곳. 러브호텔? 초딩한테 뭔 소리예요? 그게 뭔데? 내가 말한... 편의점이야. 맛있는 것도 많고 신상 주스랑 신간 만화책 같은 것도 있잖아. 편의점은 맨날 가도 좋아. 근데 난 초등학생이라 혼자 편의점에 못 간단 말이야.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렇게 귀여운 동생을 위해서라면 내가 그래. 편의점 가자. 어이해. <목소리> <목소리> 그럼 탄산음료도 좀 사와. 네? 너, 누난 혼자 가실 수 있잖아요. 넌내 동생이잖아 누나 부탁 들어줄 거지? 네잘 다녀와 야 코우키 혹시 에리카한테 무슨 일 생기면 가만 안 둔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그렇게 걱정되면 같이 가지 오빠 미안 응? 뭐가? 아침부터 막 깨우고 갑자기 편의점 가자고 해서 내가 싫지는 않아? 음 전혀 난 외동이고 계속 엄마랑 둘만 살았는데 지금은 집이 복작복작해져서 좋아 <laughs> 좋다 편의점 같이 가줬으니까 보답으로 오빠가 갖고 싶은 거 하나 사줄게 <laughs> 고마워 근데 너 용돈 얼마 안 되잖아 내가 살 거니까 걱정 마 괜찮아 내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받아 어 진짜 천사다 고마워. 오빠 생각해 주는 사람은 에리카밖에 없네. 어? 아리사 언니도 오빠한테 잘해 주잖아. 그걸 잘해준다고 할수 있나? 왜냐면 아리사 언니도 오빠 많이 좋아하거든. 아빠가 재혼하기 전보다 훨씬 행복해 보여요. 놀림감 하나 생겨서 그런 거 아니야? 진짜야. 언니는 오빠가 잘때 오빠한테 쫓겨. 그런 거 싫어하는 사람한텐 절대 안 하는 거잖아. 뭐? 다 다시 한번 말해줄래? 언니가 오빠한테 쪽한다고 맨날. 맨날? 거짓말하지 마. 이게 뭔 소리야? 전혀 몰랐어. 그것도 장난인가? 어서 와. 뭐 사왔는지 좀 볼까? 뒤지 레몬이야. 설마 탄산음료 사달랬다고 진짜 그것만 사온 건 아니겠지? 편의점까지 갔는데? 어. 이렇게 맨날 나 놀려먹는 사람이 그런 짓을 할 리가 없지 언니 언니! 언니 말이야! 오빠 잘때 오빠한테 죽겠지 <laughs> 오빠한테 말했는데 안 믿어! 내가 몇 번이나 봤는데도! 어? 나안 나 그랬는데? 언니 왜 거짓말해? 그거 나쁜 짓이야? 나쁜 짓 아니면 거짓말을 왜 해? 나쁜 짓은... 오빠가 너무 좋아서 쭉한거지 오빠가 좋아서 오빠 이불 냄새도 맡고 오빠가 좋아서 오빠 티셔츠도 몰래 입는 거잖아 뭐? 제발 그말좀 그만해 <laughs> 어? 왜? 그, 그, 그건 그... 왜 안되는데? 어? 이상하네 천사같은 우리 에리카가 악마처럼 보이는 것 같은 기분이 <laughs> 제발 그만해 왜? 왜 그러는데? 게다가 맨날 악마 같던 누난 부끄러워하는 모습이 꼭 천사 같고 늘 천사 같던 여동생이랑 악마 같던 누나. 하지만 정작 누나 입장에서 보면 악마는 동생인 것 같고. 그러니까 결국 둘다 악마라는 건가? 뭐 아무튼 다 좋아. 요새 뭔가 되게 재밌네. <laughs> 둘다 악마일지도 모르지만 난저 둘이랑 같이 살수 있는 이곳이 천국 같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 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